반갑습니다. 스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 토바코 향수들 이야기해 볼 건데, 어, 향수 이야기하기 전에 토바코 원료 이야기 살짝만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이게 토바코 잎입니다. 어, 이 잎 자체에서 상당히 좀 강한 향이 뿜어져 나와요. 어, 당연히 뭐 토바코 잎이니까 뭐 담배 향기나 뭐 시가 느낌 어, 납니다. 어, 그런데 일반적으로 담배 냄새다 라고 했을 때 떠올릴 수 있는 뭐 담배 쩐내라든지 뭐 그런 간접 흡연 시에 어떤 그런 안 좋았던 그런 기억들, 그런 연기 냄새, 뭐 그런 네거티브한 담배의 느낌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어, 담배에 불을 붙여서 태우는 뭐 그런 담배 향기만을 떠올리시면 약간 다를 수 있다란 이야기입니다. 어, 자, 이 풀떼기에서 향을 뽑아내서 향수 재료로 쓰게 되는데, 향을 뽑아내면 상당히 농축된 시가향, 토바코 향이 나면서 어, 꽤 다양한 키워드들이 생각나는 향기가 느껴지거든요. 어, 향 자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엄청 소량만 써도 향수에서 충분히 그 토바코의 느낌을 잘 전달해 주는데, 어, 어떤 느낌이냐면 말이죠. 살짝 달콤한 느낌을 가진 나무 향기, 어, 쾌쾌한 향기, 또 그리고 earthy한 건초 느낌, 어, 그리고 다크 초콜릿 같은 그런 쓴 단맛도 있기 때문에 어, bittersweet하다는 말이 생각이 나고, 어, 전체적으로 보자면 상당히 무겁고 어, 따뜻한 분위기의 향기를 뿜어준다라고 향수에서의 토바코 향료 이야기를 좀 가볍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경험과 어, 기억을 살짝 이야기해 보자면, 바에 가면 가끔 시가를 핀단 말이죠. 어, 그 시가 박스를 열 때 느껴지는 그 토바코 향기에서부터 어, 시가 연기를 머금었을 때 느껴지는 그 향기까지 그 전반적인 향 자체를 정말 좋아한단 말이죠. 어, 그런데 또 시가를 피고 나면 이제 옷이나 머리나 이제 몸에 시가 향이 밴단 말이에요. 어, 그 느낌이 좋다는 피드백을 받아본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동감하시는 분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어, 그리고 또 담배 향기도 이게 흡연하시는 분들의 뭐 습관이나 그 사람 체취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걸 많이 느끼는데, 유독 담배 피고 나서도 아, 그 뭔가 좀 고소하다 해야 될까? 어, 좀 따뜻하다 해야 될까? 어, 그 냄새가 좋은 사람들이 있더란 말이죠. 자, 이렇게 담배나 뭐 시가에 대한 감상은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어, 조향사가 향수를 만들 때도 어떤 토바코 느낌, 그 향기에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어, 토바코 향수의 느낌과 스타일도 정말 다양하게 어, 나올 수 있다란 이야기입니다. 자, 위에 설명드린 것처럼 토바코 향기를 그대로 잘 표현하는 향수도 있고 또 다르게 표현하는 향수들도 있고 어, 그 스펙트럼이 꽤 넓단 말이죠. 어, 그래서 어, 저는 단 거, 안 단 거, 어, 토바코 향수들 섞어서 준비해 봤습니다. 같이 가실게요.
자, 첫 번째 향수는요, 바로 르라보의 타박 이십팔입니다. 자, 시작부터 강렬하게 몰아치는 토바코 향기와 그 밑에 깔려있는 우디한 향기, 그리고 술향기까지, 아, 그 조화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, 지속력과 발화력까지 상당히 좋은 향수라서 참 좋은 향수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런데 가격은 안 좋은 향수예요. 네, 다음은 만세라의 레드 토바코입니다. 어, 이거 초반 부분이 꽤 달아요. 어, fruity한 맛과 샤프란 같은 그런 단맛이 잘 느껴지면서 시가바에서 어, 달달한 칵테일을 먹는다거나 어, 혹은 또 물담배를 피는 것 같은 느낌을 연상시켜주긴 하는데, 아, 이거 저한테는 좀 너무 다네요. 어, 살짝 감기 시럽의 단맛도 있고 혹은 또 체리 사탕 같은 어, 그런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. 아, 근데 그 단맛이 좀 저렴한 느낌. 자, 세 번째 향수는요, 바로 힐데 솔리아니라는 브랜드의 벨 안토니오라는 향수입니다. 어, 리얼 담배 한 모금, 아, 그리고 쌉싸리한 에스프레소 더블 샷 한 모금의 그런 바이브인데 진짜 담배향이 초반부터 잘 느껴지기 때문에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이거 잔향 쪽은요, 담배나 시가 피고 나서 어, 몸에 배어있는 그 특유의 토바코 느낌, 그리고 커피향까지 느껴져서 저는 좀 괜찮더라고요. 어, 단맛 없는 토바코 향수를 찾으신다면 어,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. 자, 네 번째 향수는요, 바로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타바코 토스카노라는 향수입니다. 어, 토바코 향기와 바닐라의 조합으로 따뜻하고 부드럽게 그려낸 향수예요. 뭐 다크하거나 뭐 딥하게 그려낸 스타일이 아니라서 접근하기 좋은 토바코 향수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하지만 어, 토바코 향기가 어, 바닐라 느낌과 좀 분리돼서 맡아지신다면 어, 꽤 강한 토바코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. 자, 다음은요, 존 바바토스라는 브랜드의 빈티지라는 향수입니다. 어, 초반에 fresh한 느낌으로 시작을 해서 시간이 갈수록 토바코 향기가 서서히 블렌딩되는 맛입니다. 어, 특히 잔향 쪽에서 나는 이 토바코와 이 스웨이드의 우디스러움이 어, 매력적이네요. 어, 전체적으로 느껴보자면 어, 좀 잘 꾸미고 어, 좀 흡연하는 뭐 사십, 오십 대 어떤 남성분들이 느껴지는 그런 남성미가 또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향수입니다. 자, 다음은요, 니샤네라는 브랜드의 Fan Your Flames라는 향수입니다. 어, 요거 코코넛의 달달함과 토바코의 쌉쌀함, 그리고 이어지는 boozy한 술 바이브가 정말 오묘하게 섞여서 어, 멋있는 그런 masculine함을 보여주는 토바코 향수라 생각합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요, 코코넛 향이 강하면 사실 직접적으로 잘 안 뿌리긴 하거든요. 어, 그런데 어, 얘는 그 가끔 그 맛이 어, 생각날 때가 있더라고요. 자, 다음은요, 아무르 우드라는 브랜드의 우드 타박 입니다. 자, 이 향수도 진짜 멋있는 향수예요. 좀 전에 말한 Fan Your Flames가 한 삼십 대 정도라면요, 이건 한 사십 대 정도랄 거예요. 중후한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토바코 향수입니다. 자, 이름에 그런데 우드가 있는데 아, 우드 느낌은 좀 약한 편이고요. 오히려 좀 강하지 않은 바닐라 느낌과 토바코가 참 합쳐져서 이 잔향 부분을 부드럽게 빼주는 게 참 좋더라고요. 자, 다음은요, 바나나 리퍼블릭이란 브랜드의 토바코 앤 통카빈입니다. 어, 달달한 느낌의 토바코 향수를 찾으신다면 가격 대비 참 괜찮은 향수라 생각합니다. 어, 다만 이름에 토바코를 떡하니 박아뒀지만 토바코 향기는 좀 덜하고요. 어, fruity한 느낌과 통카빈, 바닐라의 달달함으로 쭉 빠지는 그런 향수예요. 자, 다음은요, 이니시오라는 브랜드의 사이드 이펙트라는 향수입니다. 어, boozy한 그런 술 바이브와 어, 달달한 바닐라, 어, 그리고 또 다양한 노트들의 조합이 어, 참 잘 만든 향수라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런데 좀 그다지 특별한 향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. 어, 술 느낌과 단맛, 그리고 합성 우디 노트들의 그 밸런스는 어, 정말 좋은 향수라 생각해요. 자, 다음은요, 일루미넘이란 브랜드의 와일드 토바코라는 향수입니다. 어, 이 향수 이름 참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토바코 잎의 향기가 진짜 와일드하게 다가오거든요. 어, 너무 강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토바코 잎 향기를 강하게 어, 잘 보여주는데, aromatic하게 풀어낸 토바코라기보다는 드라이한 담뱃잎 그 자체를 잘 표현한 향수라 생각합니다. 자, 다음은요, 몽탈이라는 브랜드의 우드 토바코라는 향수입니다. 어, 이 친구 어, 꽤 오묘한 친구예요. 뭐 수막이라는 그 친숙하지 않은 느낌의 향신료가 쓰였는데 어, 되게 좀 싸한 바이브를 가져다 주면서 어, 초반 시트러스 없어지고 시간이 갈수록 또 약간 멘톨 느낌도 느껴지는 토바코 향수라서 어, 저는 어, 개인적으로 좀 물담배 같은 게 떠오르는 어, 그런 바이브로 다가왔던 향수입니다. 자, 다음은요, 마르지엘라라는 브랜드의 재즈 클럽 입니다. 자, 지금 이 향수가요, 한 칠, 팔 년 정도 됐거든요. 어, 오래전에 일본에서 사왔던 향수인데 어, 요즘에 나오는 재즈 클럽이랑 좀 다르게 느꼈었거든요. 어, 요즘 거, 어, 좀 저한테는 좀 많이 라이트하게 다가오더라고요. 뭐 어쨌든 이 향수도 토바코, 술, 어, 이런 달달한 조합의 어, 토바코 향수로 참 쓰기 좋은 향수라 생각합니다. 자, 다음은요, 퍼퓸드 말리라는 브랜드의 헤로드 입니다. 어, 달콤한 fruity함과 토바코 향이 어, 정말 부드럽게 어, 잘 블렌딩된 향수라 생각합니다. 어, 저 뒤에 희미하게 서있는 합성 우디한 느낌들까지 잘 느껴지는 향수예요. 어, 그런데 아, 이게 또 리폼이 됐는지 퍼포먼스적으로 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어, 하지만 좀 부드러운 그리고 좀 달달한 토바코 향수 찾으신다면 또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나 싶던 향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유니크 럭셔리라는 브랜드의 비버리 힐즈 익스클루시브라는 향수입니다. 어, 달달한 꿀노트와 마른 토바코가 주는 느낌의 그 배합이 참 좋은 향수예요. 어, 토바코를 중심에 두고요. 초반에는 꿀의 달달함이, 후반에는 마른 듯한 통카빈의 달달함이 뒷받침해주는 그런 또 달달한 어, 토바코 향수입니다.
자, 마지막으로는요, 자, 아리즈 레도레라는 브랜드의 맨리라는 향수입니다. 어, dark한 맛의 달달함과 오크모스, patchouli 느낌까지 합세해서 smoky한 tobacco의 느낌을 잘 표현한 향수라 생각합니다. 어, 어두침침한 어, 방 안에 가죽 소파, 뭐 그리고 또 시가나 어, 담배를 태우는 그런 dark한 이미지가 멋스럽게 잘 표현된 향수라고 생각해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간만에 좀 많은 향수들 한 번에 이야기해 봤습니다. 어, 토바코 자체가 어, 좀 다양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 만큼 여러가지 뉘앙스의 토바코 향수들을 좀 섞어 봤는데 어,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상 쎈스쟁이였습니다.